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될 코인은 XRP 리플 코인입니다. 자, 리플 코인 상장은 역대급, 가격은 역행한다. 자, 어떤 뜻인지 딱 아시죠? 자, 어제 XRP ETF가 출시가 되었고 상장했죠. 자, 상장했는데 5800만 달러가 넘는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정말 엄청나게 많은 자금, 역사적으로 가장 높은 자금이 쏠렸던 XRP ETF죠. 근데 지금 가격은 어떻습니까? 다시 한번 3,500원대를 위태위태하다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탈 다시 한번 유입, 이탈 유입 왔다 갔다 하는 현재 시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긋지긋하죠. ETF 그렇게나 기다리던 소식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왜 떨어지는 걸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월가라는 세력들은 XRP 리플 코인을 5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이유는 뭘까? 자, 제가 예전에 한번 보여드렸던 뉴스를 말씀을 드리면 이전에 비트코인 현물 ETF가 나왔을 때 어떠한 효과가 있었습니까? 바로 고래들의 노림수가 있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비트코인은 말 그대로 가상자산 시장의 기준 라인이에요. 그러한 기준 라인이 비트코인 현물 ETF의 승인 시점은 비트코인 가격이 최저가에 있을 때 ETF가 출시가 된다. 또한 월가라는 세력은 코인 시장 진입을 준비하면서 비트코인을 먼저 매집하고 나서 ETF가 출시가 된다. 선순위가 뭡니까? 최저가를 먼저 만들고 나서 그런 다음에 매집을 하고 그런 다음에 ETF가 출시가 된다. 자, 비트코인마저도 이러한 흐름을 가져왔다 라고 한다면 이 ETF라는 부분이 나쁜 부분이라서 이렇게 최저가를 만드는 걸까? 그렇지가 않죠. 말 그대로 노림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월가라는 세력들은 막강한 가격대, 막강한 자금으로 확실하게 투자를 진행하는 곳으로 유명하죠. 근데 그러한 곳조차도 최저가를 먼저 만들고 그런 다음에 사 모은 다음에 ETF가 출시가 되었다라는 걸 보게 되면 지금 XRP 리플 코인 또한 마찬가지로 호재성 이벤트, 강력한 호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단가를 끌어올리는 게 아니라 재차 3,500원을 이탈하면서까지 공포감을 자극시키고 있는 거 어느 정도는 이해가 됩니다. 또 하나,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 그리고 미국 주식시장 또한 어제 날짜로 모두가 다 같이 하락 압력을 받았죠. 그 이유는 뭡니까? 전체 시장이 다 영향을 받았다. 이거는 뭐예요? 대외적인 이벤트가 발생이 되었다라는 거죠. 대외적인 이벤트 뭐가 있습니까? 미국의 기준금리를 12월 달에 인하할 것으로 예상했던 거, 그게 이제는 동결할 것이다 라고 말이 바뀌다 보니까 시장은 이 부분을 소화하고 있는 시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변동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시장이죠. 그렇지만 금리가 계속 고금리로 유지가 될 것인가?
이것 또한 아니죠. 또 하나, 변동성이 나온다고 해서 흔들리는 시장, 이러한 시장은 현재 소화하는 시장이라고 그랬죠. 소화한다는 건 어떤 걸 의미합니까? 확실한 단가를 자리를 잡고 있는 모습이라는 걸 한 번 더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이 XRP 리플 코인 영상을 소개해드리면서 현재 대외적인 분위기는 어떻게 흔들리고 있는지, 이러한 부분에서 우리는 어떠한 대응을 하면서 확실한 수익관을 만들어 가야 될지 하나씩 하나씩 체크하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바로 이 링크거든요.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가 돼 있죠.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어떠한 링크를 선택하시더라도 저희 쪽 링크로 곧바로 연결되실 거고요. 제가 자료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함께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전략 함께 하시면 너무 좋겠죠. 이런 모든 부분은 다 무료입니다. 영상도 무료로 보고 있는 것처럼 자료도 무료, 톡방도 무료니까 이 자료에 고래의 움직임부터 상승의 모멘텀, 그리고 앞으로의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까지 다 만들어 놓았으니까 이 부분을 먼저 무료로 읽어보시고 마음에 든다 그럼 톡방에 들어와서 확실한 수익을 같이 만들어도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XRP 리플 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ETF 말이 나와서 말인데 얼만큼 확실한 자금이 들어왔을까? 자, 이 뉴스 보시면 리플의 ETF에 나스닥 입성을 했다. 근데 기관들의 자금이 머니 무브가 확실하게 나올 것이다. 이게 어떤 걸 의미합니까? 제가 여러 번 설명해 드렸는데 우리가 투자했던 XRP 리플 코인에서 이제는 XRP의 ETF도 투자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해 보면 어때요? 투자 자금이 분산될 가능성이 매우 높죠. 이거는 비트코인도 그랬었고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였어요. 우리가 은행에다가 저금만 하지는 않죠. 펀드도 들고 주식 투자도 하시고 부동산도 사시고 또 가상자산도 사시잖아요. 이렇게 투자 자금이 분산되는 이유와 똑같습니다. 고래들 누굽니까? 기업이고 기관이에요. 이러한 고래들이 리플에만 투자했다가 이제는 리플 ETF도 투자할 수 있다 라고 한다면 투자 자금이 이렇게 분산될 가능성이 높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플은 왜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을까? 그 이유는 이 ETF라는 것은 펀드예요.
펀드이기 때문에 기초자산은 리플이 됩니다. 당연히 리플이 올라야 리플의 ETF도 오른다는 걸 한 번 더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 자산이 분배되는 부분들 때문에 조정 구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아침부터 기분 좋은 뉴스였어요. 리플의 현물 ETF는 미국에서 폭발적인 데뷔를 했다. 물론 현재 XRP 리플의 가격은 역행하면서 떨어지고 있지만 이런 ETF가 폭발적 데뷔했다는 건 그만큼 수많은 고래들의 자금력이 확실히 유입되고 있는 현재 시장인 것을 확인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그러한 자금이 얼마나 됩니까? 5800만 달러. 말 그대로 확실한 첫날 거래량이 5800만 달러라는 것은 전체 1년 내 ETF가 상장되었는데 거기에서 1등을 했다라는 게 바로 XRP 리플이었다는 거. 그만큼 XRP는 확실한 기대 심리가 굉장히 높은 코인이다라는 것을 그대로 보여준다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고래들은 어떻게 했을까? 떨어지면 매도하고 올라가면 매수했을까요? 그렇지가 않죠. 자, 리플의 공포 심리가 폭발적으로 늘어났을 때 개인은 매도를 했지만 뒤에서 대규모 매집이 포착된 게 바로 고래라는 거. 자, 여기서 이렇게 궁금하신 분이 있을 거예요. 고래가 매집을 했는데 왜 올라가지 않고 떨어질까? 개인도 매도하고 고래는 매집하고 이러면 정말 빨리 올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 개인들이 매도했으니까 더 가벼워졌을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그렇지가 않아요. 어떤 의미냐? 매집을 했다라는 것 자체가 단가를 더욱더 끄집어 내려서 저점에 매수하는 것을 우리는 매집이라고 해요. 매집과 매수의 차이점은 확실하게 알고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고래가 대규모로 매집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떨어질까? 라는 부분보다 고래는 언제쯤 단가를 자리를 잡고 다시 반등하면서 끌어올릴 것인가? 우린 이 고래들의 움직임에 맞춰서 우리 또한 비중을 확실하게 낮추어서 매매 대응 전략을 가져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고래가 매집했는데도 떨어진다. 아, 이거는 헛방이다. 그래 더 팔고 나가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 이 부분을 한 번 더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고래는 이렇게나 단가가 좋은 소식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떨어진다면 그들의 매집을 계속적으로 이어나가면서 확실한 매집의 완성을 할 것이다. 그리고 나서 어때요? 확실하게 끌어올리겠죠. 이거는 주식시장도 마찬가지고 가상자산 시장도 마찬가지라는 거. 왜 매집을 할까? 매집이라는 거는 길게 시간을 투자해서 확실한 수익관을 만들기 위해서 매집을 한다라는 것은 주식 거래를 오래 해보신 분들은 당연히 아실 거고 코인 거래를 오래 해봤던 분들도 당연히 아실 겁니다. 고래는 이 시점을 기대하고 있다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한 부분에서 리플의 고래들은 확실한 지갑수가 엄청나게 폭증한 모습들을 확인했고 시장의 조정장에서도 장기 보유 움직임이 나온 사실 자체가 고래들은 지금 이 시점을 확실한 그들의 비중을 추가하고 있는 시점으로 잡고 있다라는 걸 한 번 더 확인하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물론 현재 시장은 뭐 금리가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겠다. 자, 이 뉴스를 보시면 미국 연준 위원들 자체가 기준금리는 동결을 해야 됩니다. 12월 FOMC 바로 금리 결정하는 회의에서는 공개적인 발언을 했는데 금리를 동결할 것으로 우리는 의견을 모으고 있다. 자, 이러한 말들이 나오니까 시장에 변동성이 많이 나오죠. 다만 이러한 변동성 자체가 12월 달에 금리를 실질적으로 동결을 하면 더 이상 큰 충격을 주지 않기 위해서 선반영을 하고 있는 시점이라는 것도 한 번 더 기억하시면 좋겠죠. 이 선반영이라는 거는 가장 안 좋았을 때, 그러니까 말 그대로 금리를 동결했을 때 현재 단가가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그 부분을 미리 현재 움직여주고 있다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하시면 이제는 확실하게 안 좋은 이벤트는 없다라고 판단하셔도 좋습니다. 왜? 미국의 셧다운 또한 이제 마감이 되었고 미국의 관세 정책 또한 어느 정도는 다 협력이 됐죠. 이러한 부분에서 금리까지도 안정적으로 흘러간다 라고 한다면 시장 어떻습니까? 확실한 시장은 이제 그들의 모멘텀에 따라서 움직일 가능성이 매우 높죠. XRP 리플코인의 모멘텀 뭐였습니까? ETF 출시됐죠. 수많은 운영사들이 이제 순차적으로 ETF가 승인되면서 상장을 할 것이고, 상장을 하면 할수록 고래들의 자금력은 추가적으로 유입될 수밖에 없고, 또 뭐가 있습니까? 스테이블 코인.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와 1대1로 연동된다라고 말씀드렸죠. 미국 입장에서는 스테이블 코인을 키워서 자신들의 달러를 더 강하게 만들 것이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 또한 더욱더 성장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는 건 현재 XRP 리플 코인이 갖고 있는 상승에 대한 모멘텀은 지금부터가 본격적인 상승력을 가져올 거라는 걸 한번 더 확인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고요. 오늘 XRP 리플 코인 영상 유익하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매수와 매도의 관점, 비중관리는 어떻게 될까? 앞으로 수익 구간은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로 끌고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를 같이 판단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바로 이 링크거든요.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가 돼 있어요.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어떠한 링크를 선택하시더라도 저희 쪽 링크로 곧바로 연결될 거고요. 제가 자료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함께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전략 모두 다 무료로 받아보시고 확실한 수익 구간을 함께 만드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